안녕하세요. 수원의 해인부부 한의원입니다. 수원 골반 교정 증상 회복은 한방치료가 좋습니다. 잘못된 자세나 여러가지 원인들에 의하여 발생할 수 있는 골반 뒤틀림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 나이와 성별에 관계없이 나타날 수 있는 이 증상은 증상이 악화되면 또 다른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골반의 뒤틀림은 보통 평소 잘못된 생활습관이나 자세 등으로 인하여 발생을 하며 여성의 경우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골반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여성의 경우 치마가 한쪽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나타날 수 있으며 골반의 틀림으로 인해 여성 질환에 쉽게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 틀림으로 인해 척추가 휘거나 몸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지 않아 허리 통증이나 또 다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이러한 골반 틀림을 바로잡고 재발을 방지해주기 위하여 한약치료, 침치료, 부항치료, 뜸치료, 약침치료, 봉침치료, 온열치료, 추나치료 등을 통해 골반을 바로잡아주어 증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골반이나 척추의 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생활습관과 올바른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통해 강화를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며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골반교정 해인부부 한의원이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원 골반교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수원 해인부부 한의원에서 수원 골반교정 증상 회복에 대해 도움을 받아보세요.